네, 지금부터는 벡터 두 개 또는 세 개를 더해 볼 거예요. 더해본다. 벡터는 더할 수가 있나 봐요. 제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다 책에 있는 내용을 제가 갖다 똑같이 뭐 전달하는 것 뿐이에요. 자, 벡터의 덧셈 첫 번째 이거 가능하대요. 자, 첫 번째. 자, 첫 번째 기초. 자, 벡터의 덧셈의 기초는 뭐가 되냐면, 자, 이렇게 있어요. 얘를 지금부터 C점 A라고 하고요. 자, 얘를 종점 B라 하고요. 이렇게 있다 칩시다. 얘는요 C라 해볼게요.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이 벡터는 A에서 B로 가는 상황이고요. 요 벡터는 B에서 C로 가는 상황인 거죠. 근데 우리 궁금한 것이 에이비 벡터와 비씨 벡터를 더하면 뭐가 될까 했더니, 자, 이거 두 개, 자, 지금 이걸 묻고 있는 거다. 요 벡터 더하기 플러스 요 벡터는 앞으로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. 이렇게 받아들입니다. 얘는 뭐 다 받아들이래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수학자들, 수학자들 만든 거야. 자, 이렇게 할 거야. 이게 바로 벡터의 덧셈 기초야, 기초. 정의야, 정의. 정의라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합시다 라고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예요. 따라서 우리가 어쩔 수 없잖아. 정의를 한 건데 우리가 어떻게 그건 아니에요. 이거 아닌 거잖아요. 합시다 이렇게 약속을 한 건데 그 약속을 하지 말아요 라고 주장을 하는 것과 똑같은 거잖아요. 이것은 이렇게 약속을 합시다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도 그 약속을 따라갑시다가 되는 거죠. 자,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. 자, 어떤 벡터의 종점이 뒤에 붙어있는 시점이 된다면 요 두 개는 사라지고 요거 A랑 C만 딱딱 남는 거예요. 어렵지 않지? 자, 얘가 집이고 얘가 도서관이고 얘가 학교고, 집에서 도서관 갔다가 도서관에서 학교 가면은 그냥 집에서 결국은 집에서 학교 간 거 똑같아요 라고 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. 자, 얘가 기초였어요. 근데 이것은 정의라서 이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데 사람들이 해봤더니 이걸 별로 쓰진 않아요. 자, 두 번째 이걸 더 써. 자, 평행, 사변형 방법을 사람들이 더 많이 써요. 자, 무슨 뜻이냐면, 자, 이렇게 써. 에이비 벡터가 존재했어요. 이렇게 얘가 A, A점, C점, 얘가 종점 했죠. 근데 지금 얘는 좀 일단 그대로 놔둬보고, 지금 이거 똑같은 거다. 여기에서 상황이 이렇게 해서 요 C 벡터를, 자, 현재 얘가 에이비 벡터고요. 얘가 현재 비씨 벡터인데요. 역시 우리는 에이비 벡터 플러스 비씨 벡터를 하긴 할 건데 결과는 똑같은데요. 어떻게 할 거냐면은 평, 우리 벡터는 평행 이동이 가능하다면서, 따라서 얘를 보지 않고 얘를 지워, 얘를 컨트롤 X 하는 거야. 자, 얘를 컨트롤 X 할게요. 컨트롤 X 하고 컨트롤 V에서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거예요. 이렇게.
이렇게 해서 에이씨로 만들어주는 거야. 이렇게 에이씨로. 오케이? 그러면은 아까 컨트롤 X 하기 전에 요거 했죠? 요거는 자, 핑크색 한다. 결국에는 결국에는 자, 육오 육으로 봅시다. 육오 육으로 봤을 때 얘는 이렇게 하는 게 맞죠? 근데 얘를 없애고 이걸 대신해서 간 거잖아. 그러면 이 핑크색의 끝점은 어떠한 특징을 갖냐면, 자, 요 점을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연결, 연결해보고 얘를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연결했더니 이 모양이 지금 약간 좀 괜찮긴 하지만, 자, 좀 약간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 모양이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야. 오케이. 자, 따라서 자, 첫 번째 생기추에서는 이 전 단계의 종점과 두 번째 단계의 시점이 같았어야 되는데, 자, 여기서의 결과는 똑같아요. 결과는 에이씨 똑같긴 하지만, 아, 이, 이것이다. 아, 미안해. 이 점은 이름은 똑같이 간다 하죠. 자, 점까지는 가지 않고 벡터 옮기, 화살표만 움직인다 합시다. 자, 얘는 뭐가 되냐면 상황이 종점과, 아, 다시 얘는 두 벡터의 시점이 일치해요. 사람들이 문제를 풀다 보니까 이렇게 좀 만들기 쉽지 않아서 항상 두 벡터의 시점이 일치했더니 어? 요 노란색과 흰색의 벡터의 어, 시점이 이렇게 일치하네? 그랬더니 이 일치한 노란색 벡터와 흰색 벡터를 평행사변형 만들어서 대각선, 대각선 끝까지 잇자. 그랬더니 원래의 것과 똑같다. 이렇게 사람들이 더 편하게 쓰는 거예요. 따라서 얘를 백 번 더 많이 써요. 상황이 얘가 더 많이 쓰게 나와. 자, 세 번째 할게요. 세 번째. 뭐 세 번째 뭐 많이 쓰지 않지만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. 삼각형 두 배 이렇게 할게요. 자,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까지는 똑같이 가, 간다 칩시다. 현재 얘가 A, 얘가 B, 이 벡터는 A, B 벡터. 우리도 여기서 A, B 플러스 B, C를 갈 건데요. 여기에서 노란색까지는 아까랑 똑같다 합시다. 얘가 에이씨 벡터, 에이씨 벡터. 삼각형 만들 거예요. 삼각형. 여기에서 삼각형 만든다. 얘가 아까 점이니까요. 삼각형 만들면 이렇게 삼각형 이을 수 있고요. 이 삼각형 이 파랑색에서 가운데 중점이 이렇게, 이렇게 존재하겠죠? 중점 있겠지? 이 선과 이 선이 길이가 똑같은 거야. 이 두 배는 뭐냐? 이 삼각형은 삼각형 끝났고요. 두 배는 뭐냐면, 자, 이 두 배의 뜻이 뭐냐면 이 시점에서부터 이 가운데 중점까지 한 번 가고 그 길이가 똑같이 한 번 더 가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벡터도 A, 이 흰색과 노란색을 더하는 게 되는 거죠. 값은 똑같아요. 값은 똑같습니다. 에이씨 벡터가 되는 거예요. 어, 삼각형 중점까지 구하고 중점까지 중점의 길이 길이까지 곱하고 여기다 곱하기 이를 두 배를 키워주는 거야. 그렇게 했더니 바로 샥 한 번에 그을 수 있다는 거죠. 이해할 수 있겠죠? 이게 바로 벡터의 덧셈 했어요. 헷갈리는데요. 이거 헷갈릴 거 없어요. 다 외워야 되는 거 어쩔 수 없어. 다 헷갈리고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끝. 자, 한 개도 못 풉니다. 앞으로 벡터는 한 개도 못 건드려요. 받아들여야 됩니다. 연습을 좀 해야 되고요. 자, 이렇게밖에 설명을 못해서 미안합니다. 좀, 좀 쉽게 좀 재밌게 좀 해야 되는데 너무 어렵네, 수학이. 자, 어쨌든 미안해요. 자, 이거 해보자. 자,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. 일 번. 자, A와 C를 더하래요. 자, 얘가 A이고 얘가 C인 거죠. 근데 벡터의 특징은 평행 이동이 가능하다 했으니까 지금부터 이거 간단하게 이거만 옮겨보자. 샥 옮길 수 있겠지? 그럼 얘가 현재 A 벡터가 되는 거죠. A 벡터 되고요. 결국에는 답은 뭐냐면 이 노란색 벡터와 이 노란색 벡터를 더할 때 이 첫 번째 벡터의 종점과 두 번째 벡터의 시점이 똑같기 때문에 결국은 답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따라서 이 그림을 그려라. 이게 답인 거야. 물론 평행 이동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그리던 이렇게 그리던 상관이 없어요. 따라서 이것의 답은 핑크색이 되는 거네요. 자, 한 번 더 할게. 자, 지울게요. 여러분들은 다시 뭐 만들던지 알아서 하세요. 뭐 내 책이, 내 책, 내 책도 아닌데 뭘. 자, <laughs> 두 번째 보자. 자, 얘는요, A부터 A랑 B랑 일단 더한대. 자, 요 A를 옮길까요? A를 어떻게 옮겼나요? A를, 요 A를 저는요, 이렇게 옮겨볼게요. 이렇게. 그러면 요 현재 얘가 파란색 A 벡터야. 자, 요 흰색이 B 벡터예요. 그럼 현재 요 두 벡터 사이에 시점이 일치했으니까 평행사변형 할 수 있겠네. 평행사변형. 평행사변형 점점점점점점점 점점점점점점점 여기까지를 핑크색으로 샥 가게 되면은 이 핑크색이 바로 뭐냐면 A 플러스 B 벡터가 되는 거죠. A 플러스 B 벡터. 바로 얘가 A 플러스 B 벡터. 자, 요것과 지금부터 요 C를 더한다. 요것과 요 C를 더한다. 근데 요 C가요, 컨트롤 X, 컨트롤 V 하면 요 노란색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럼 요 핑크색과 요 노란색을 더하자. 근데 얘네 또 시점이 일치하네. 그러면 또 역시 평행사변형 만들어 볼까요?
음, 땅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땅땅. 오케이? 평행사변형 됐죠? 답은 요 파랑색이 되겠네요. 샤. 이렇게. 물론 평행이동을 해서 얘를 이렇게 그래도 상관이 없어요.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 얘는 파랑색이 되는 겁니다. 평행이동이 있어서 중요하다고요. 자, 하나 더 해볼게요. 자, 하나 더 해보자. 연습. 자, 일단 어쨌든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절대값의 크기인 거죠. 따라서 길이를 구하는 거겠네요. 길이. 이 문제에서는 길이를 구하시오. A 벡터, B 벡터, C 벡터를 다 더해서 그거 최종 벡터의 길이를 구하시오랑 똑같네요. 자, 한 변의 길이가 이고요. 정사각형이고요. 첫 번째, 저는요, 첫 번째 A 벡터와 B 벡터, 벡터부터 일단 더해볼게요. A, B부터. 근데 A, B 여기 있죠? A, B 여기 있네요. 시점에 일치하죠? 그럼 평행사변형 한다고요. 짱짱짱짱짱짱짱 짱짱짱짱짱 짱짱짱. 따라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갈 수 있겠죠. 현재 요 파랑색, 요 파랑색 구했어. 여기에다가 추가로 노란색을 더해볼게요. 노란색, 추가도 노란색. 요거를 추가해서 더하래요. 시점이 역시 일치하죠? 그럼 평행사변형. 짱짱짱짱짱짱짱짱짱 짱짱짱짱짱 짱짱짱. 여기가 됐고요. 결국 핑크색으로 표현하면은 얘가 샥 이렇게 되네. 까지 됐어요? 그럼 얘를 봐봐라. 좀 더 완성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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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 이게 되네요. 즉, 샥, 샥, 핑크색, 샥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길이는 사가 되는 거고요. 한 변의 길이 이니까 두 배 커진 거잖아요. 얘도 사가 되고요. 답은 사 루트 이가 되는 거죠. 정사각형 사십오 도가 되는 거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되는 거잖아요.